이천십일 년 곰리는 작은 미니어처를 전시 공간에 배치하는 전시를 열었습니다. 곰리에게 있어 인간의 신체는 단순히 몸의 개념이 아닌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과 신체의 연관성에 대한 탐구 대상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인간의 신체는 곰리의 작품의 큰 주제가 되었는데요. 이천십일 년에 제작된 출품작은 밈 시리즈로 이천칠 년에 시작된 서른세 개의 조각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작품은 스물일곱 개의 견고한 주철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죠. 작품은 인간의 신체를 대담하고 인상적인 스물일곱 개의 블록으로 단순화시켰으며 약 삼십칠 센티미터의 높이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밈 시리즈는 다양한 포즈로 제작되어 전시 공간에 배치되었는데요. 이들의 몸짓은 공간을 가로질러 관람자들과 연결됩니다. 왜 작은 사이즈로 제작했는지에 대한 질문에 곰리는 미니어처나 모형은 한눈에 몸의 전체를 볼 수 있게 해주며 작품의 몸짓을 통해 표현된 인간의 내면의식이 어떻게 외부 세계와 조응하는지 탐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케이옥션에 출품된 곰리의 작품을 통해 지난 사십 년간 인간의 육체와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에 대한 연관성을 탐구해온 작가가 말하는 공간과 인간 신체의 조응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